트로트 가수 황영웅이 최근 음악 경연 프로그램 미트 2분에서 전체 1위를 차지하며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와 함께 그의 노래 해바라기도 멜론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에 오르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미트 2분의 최종회에서 놀라운 무대를 선보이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의 강력한 보컬과 감성적인 해석은 관객과 심사위원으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결국 그를 경연의 정상으로 이끌었습니다. 2위는 박지현, 3위는 손태진이 차지했으며 이들 모두 탁월한 실력을 선보였지만 황영웅의 독보적인 무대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황영웅의 해바라기는 멜론 음원 차트에서 8위에 올라 그의 음악적 재능과 대중의 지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 노래는 해바라기 군락지에서 촬영된 뮤직비디오와 함께 공개되었으며 누적 조회수는 이미 185만을 넘어서며 200만 조회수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해바라기는 사랑의 아름다움과 슬픔을 담아내며 많은 리스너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들은 황영웅이 트로트 장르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대중음악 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음악은 감성적 깊이와 함께 대중적 호소력을 겸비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활동에 많은 이들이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미트 2분 우승과 해바라기의 음원 차트 성공은 그가 한국 음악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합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무대와 음악으로 팬들을 놀라게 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하세요.